안녕하십니까. 저는 쾌속정의 임병준입니다. 9회차, 자, 3일 경주가 진행되는 9회차인데요. 첫 번째 화요일 경주, 화요일 4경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요일 4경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안쪽에 있는 1번 김완석이 키를 잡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워낙에 1코스를 잘 타고 기량도 좋은 전력이긴 합니다만 이번 주는 모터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본인도 중하, 중하, 온라인을 두 번 다 늦었고 나머지 경주에서도 편성 스타트 연습에서도 스타트는 좀 살짝 기복을 보였고 전술 운영에 있어서 종속이 조금 부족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은 이제 정광석화 스타트, 그래서 먼저 빠져나가는 거죠. 경쟁 상대들보다 먼저 깔끔하게 이렇게 인턴 밖으로 쭉 나와서 스타트를 주도해서 먼저 빠져나간다고 한다면 김완석이 기대에 최소 2착, 3착은 가겠지만 초반 스타트부터 주도하지 못하고 뭐 2대나 3대 늦어버린다고 한다면 아예 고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김완석의 숙제는 스타트에서 주도권을 잡아라. 두 번째는 1턴에서 돌아 나가는데 서두른다고 선회각을 이렇게 밀린다고 한다면, 많이 밀리면 의외로 김완석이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회가 짧게 못 돌고. 그렇다고 한다면 공간 침투, 경쟁 상대들의 공간 침투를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 일단 김완석이 할 수 있는 정비는 다 하겠죠. 다 뭐 닦고 기름칠하고 조이고 해서 제대로 기력을 조금만 더 끌어올린다고 한다면, 뭐 0.6초 7대까지만 올린다고 한다면 그래도 김완석을 복승의 축으로 놓고, 정민수는 확실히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지난주 기광서가 재수박으로 갔습니다만 정민수가 모터 배정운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일단 순위권의 변수를 내려놓고 훈련에서 좋았던 권명호, 이진우, 주은석 이 세 명의 선수, 신호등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권명호, 이진우, 주은석의 3파전으로 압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민수가 빠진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3, 4번이 유리한 전개를 만들어갈 수 있는데, 자, 권명호도 컨디션이 좋고 일단 주은석보다는 3, 4번이 유력해 보이는데 권명호도 좋고 이진우는 굉장히 모터 기력이 돋보였는데 스타트에서 권명호는 안쪽을 좀 보면서 2번으로 인해서 좀 걸림돌이, 저번에도 3코스에서 참 굉장히 어이없게 탔었죠. 이진우가 먼저 선방을 날린다고 한다면 승산이 있기 때문에 14, 13 쪽으로 포인트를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입니다. 이게 5번까지 1 넣고 쭈르륵 신호등. 자, 먼저 가십시오. 파란색 이진우, 그 다음에 권명호 빨간불, 주은석 노란불, 이렇게 1 넣고 기본적으로 세워볼 수 있는 게 정석 출이고, 만약에 김완석이 스타트를 늦거나 또는 선회가 벌어진다라고 한다면 역시나 4번을 중심으로 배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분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무엇보다 이번 화요일 4경주의 포인트는, 자, 김완석이 버텨줄 수 있을 것이냐, 승부를 해줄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요걸 좀 포인트를 잡아가시면서, 자, 김완석의 컨디션만 체크하신다고 한다면, 자, 기본으로 갈지 또는 아예 공격적으로 갈지 가능성을 좀 타진해 볼 수 있는 그런 편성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늘 화요일 연습 한 번밖에 안 했지만 일말의 가능성을 봤습니다. 자, 복승의 축 정도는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기본적으로는 1번을 놓고 나머지 선수들과 묶어가는 전략으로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요일 4경주였습니다.